신한은행.
안녕하세요. 신한은행 이지은 대리입니다.
어떤 직책을 맡고 계세요?
Solution and Trading Center예요. 딜링 룸이라고도 하고요. 업체에 외환 거래를 해주는 cop dealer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오늘 여기 오느라고 제가 거래를 한 건밖에 못하고 왔는데 이백사십억 정도 됩니다. <laughs>
오늘 하는 컨텐츠 내용은 다 아시죠?
네, 실패하는 일은 없도록.
음.
돈을 모아서 크게 만드는 게 그걸 은행에다가 맡기면.
저금이요. 적금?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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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laughs> 나는 지은이 누나야.
응.
Solution and Trading Center예요. 이름이 뭐야?
민범인이요.
소민이는 몇 살이에요?
이것 다예요.
일곱 살이에요? 소민아, 근데 그거 뭐야?
이거요?
응.
전보요.
어, 누나 한번 봐도 돼?
네.
우와, 예쁘다. 소민이 통장 있어요?
통장 있어요.
있어요? 소민이 통장 구경 한번 해봐도 돼요?
어디에 있지?
<laughs>
<laughs> 어디에 있지?
안 보여주고 싶은 거 아니야?
어디에 있지?
<laughs>
어디, 어디에 있지? 저
어떡해요?
백구십, 일, 십삼,
<laughs> 이거 어떡해? 이거 어떡해? 소민이 몇 살?
어디요? 일곱 살이요.
일곱 살이요? <laughs> 이거 하면 되나요? <laughs> 소민아, 금리라는 말 들어봤어?
네. 아니요.
어렵지?
네.
금리가 뭐냐면 여기 돈 지금 엄청 많지?
음,
근데 요거 그냥 돼지 저금통에다가 넣어두면 안 되나?
안 돼요.
왜요? 왜요?
구겨져요.
아, 저금통 구겨져요? <laughs> 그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 <laughs> 다시 처음으로. 유치원에서 제일 친한 친구가 누구야?
가온이요.
가온이? 나 이거 잠깐 가지고 놀고 싶은데 빌려줘도 돼? 하면은 소민이 빌려줄 수 있어?
네.
근데 가온이가 전보를 돌려주면서 사탕을 하나 줬어요. 가온이가 주는 선물이네?
네.
이거는 이자라고 해요.
네. 네.
이해되지?
네.
<laughs> 금리의 개념을 설명... 가온이가 있고 누나가 있어.
네.
가온이가 전보 빌려주면 사탕 하나 줄게 라고 했는데 누나는 사탕 백 개 줄게 그랬어.
네.
그럼 소민이 누구한테 빌려줄래?
음...
음... 누나는 사탕 백 개 줄게 그랬어. 콥딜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누나요.
<laughs>
이 분 남았습니다.
이 분 남았대요.
일 분 남았어. 어떡해. 누나 눈 똑바로 봐봐. 물건을 빌려주거나 빌릴 때 내야 되는 비용인 거예요. 이해돼요?
금리가 뭐죠?
친구가
전부 빌려주면 사탕 하나 줄게 라고 했는데 누나는 사탕 백 개 줄게 그랬어.
친구가 선물 선물 줄 때, 그리고 빌려줄 때, 그게 금리하는 거.
아니야, 선물 줄 때 아니야. 네.
<laughs>
소민아, 그거 아니잖아. 봐봐. 어?
안 보여, 안 보여.
나중에 받는, 나중에 받는. 안 보여?
<laughs> 안 보여.
오늘 어떠셨어요?
사실은 되게 자신만만하게 왔는데 이 아이 눈높이에서 설명을 해야 된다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. 실패했어요. <laughs>
뭐 배웠어요?
음, 생각이 안 나. 신한은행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. 신한은행 사랑해요.